세계일보에서 현재의 격화되는 미중 대립에 대한 매우 다각도의 분석 기사를 내놓았습니다. 엄청 길어요. 엄청 풍부합니다. 하나의 중국 흔드는 미국, 트럼프의 새로운 대중 공격. 그런데 그 긴 기사를 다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앞쪽의 요약, 요것만 보면 됩니다. <laughs> 미 국방부 보고서에서 문서상 첫 인정이 있었다. 이거 제가 동영상으로 올려드렸죠. 뭐를 첫 인정했는데 대만을 문서상으로 컨트리로, 국가로 첫 인정하는 일을 했다. 이게 중국을 뚜껑 열리게 했다. 중국을 고민에 빠지게 했다. 이거에 대해서 정면 반발을 해, 아니면 못 본 척 그냥 넘겨. 아, 고민스럽네. 이런 상황을 만들었다는 얘기겠고요. 제가 그러한 견지에서 동영상을 올렸었지요. 또한 최근 미국은 대만의 국방물자를 전폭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서 중국은 미국의 행동에 엄중한 우려를 한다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대만을 국가로 부르는 것은 사십 년 넘게 지속되어 온 양국의 외교관계의 근간, 그게 뭔가요? 하나의 중국, 이게 양국 외교관계의 근간이고 토대입니다. 하나의 중국이라는 것을 파기하는 것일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양국 간의 경제적 갈등, 무역적 갈등에서 안보적 갈등, 외교적 갈등, 더 나아가 군사적 갈등으로 비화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남중국해 대만 해협에서의 군사 충돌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다. 열받은 중국이 더 집요한 대미 공세에 나설 듯하다. 등등 다채롭고 다양한 각도에서 현재의 미중 대립을 잘 분석했는데 이 기사에 왜 쓸데없는 소리를 집어넣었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동영상을 찍는 겁니다. 미중 양국은 각 동맹국 및 주변국에 통상 압력을 넣으며 사실상 줄 세우기에 나서는 모양새지만 우리 외교부는 가시적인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다. 가시적인 대책을 내놓으면 안 되지요, 세계일보님. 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지금. 설사 대책이 전략이 구체적으로 마련되어 있다 하더라도 절대 외부로 노출시켜서는 안 되는 겁니다. 국가 전략 기밀 노출이에요. 미쳤습니까? 그런 짓을 하게? 지금 뭘 하라는 거요? 하지만 미중 무역 분쟁으로 불거진 화웨이 사태는 언급하지 않았다. 관련 대책회의도 열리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를 두고 주무부처인 외교부가 사안을 안일하게 보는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온다. 아, 난 이런 문법 너무 싫어. 지적을 나는 우리는 세계일보는 하고 싶다. 왜 이렇게 말을 솔직하게 못해요?
지적이 나온다. 아, 정말 뭔가 객관적인 듯한 이런 종결 어미 정말 극혐. 다음 화웨이 금지 조치에 대해서 미국이 압박을 넣고 있죠. 한국이 동맹이자 우방으로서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으리라 확신한다고 미국은 압박을 주고 있고 사인을 주고 있고, 중국도 마찬가지로 한국 정부가 올바른 판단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럴 때는 웃으면서 다 너네들 생각하는 쪽으로 우리가 잘 종합적으로 훌륭하게 긍정적으로 잘 해나갈 거야 라는 미소만 지으면 되지, 여기서 왜 구체적인 답을 내놓습니까? 양국이 사실상 한국을 상대로 내 편에 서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지만 우리 외교부의 전략은 불분명하다. 불분명해야지요. 왜 쓸데없이 외교부 흔들기를 세계일보가 하고 있습니까? 전략적 모호성을 유지한다고 하기에는 심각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는 평가다. 또 또 또 못된 버릇 나왔다. 평가를 세계일보는 하고 싶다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왜 객관적인 듯한 여러 군데에서 그러한 평가가 나오는 듯한 뉘앙스로 종결 어미를 처리하냐 이거지. 정말 극혐이야, 극혐. 기업 간 의사결정에 정부가 일일이 개입할 수는 없다라고 외교부 관계자가 선을 그었습니다. 잘하셨어요, 관계자님. 청와대는 미중 간 대치 상황을 크게 우려하지 않는 분위기다. 우려하고 있고 고민 많아요. 그러나 그것을 티를 내면 안 돼요. 세계일보의 쓸데없는 한국 정부 외교에 대한 쓸데없는 겐세이에 대하여 제가 다시 겐세이를 넣는 방송은 일단락 짓고요. 기사 말미에 좋은 정보가 있어서 이것을 소개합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이 미중 무역전쟁으로 금융위기를 맞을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왔다. 즉 중국이 미국에 대해서 쓸 수 있는 카드보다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쓸 수 있는 카드가 어마어마하게 많고 위협적이다라는 그런 새로운 정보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홍콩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는 바로 이 신문이 최초로 인도태평양 전략 보고서, 국방부, 미국 국방부의 인도태평양 전략 보고서에서 네 개의 나라라고 대만을 뉴질랜드, 몽골리아, 싱가포르와 함께 언급하, 언급하였음을 지적한 신문이 바로 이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죠. 하여간 이 신문은 칠 일 외국계 금융기관들은 미중 무역전쟁으로 중국이 위기에 빠질 것을 우려해 달러를 공급하지 않고 중국 중산층들은 자산을 해외로 빼돌리기 위해 달러를 매집하고 있어 중국 시장에서 달러가 바닥날 수 있다고 보도했다. 후덜덜덜 상태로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중국이. 금융적 무기가 굉장히 중국의 급소 옆구리를 세게 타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측면을 독자와 공유하는 것이죠. 국제적 금융기관들은 중국의 금융기관에 달러를 빌려주지 않으려고 하고 있다.
무역전쟁이 격화돼서 중국 금융 시스템에 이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다. 금융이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진짜로. 어, 이거하고 비슷한 정도는 뭐냐 하면은 발전소에 전기 공급이 무너지는 정도로 어마어마한 괴멸적 타격을 주는 것이 금융 시스템의 이상 발생입니다. 희토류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특히 중국의 여러 기업이 도산할 것이라고 내다봤다. 중국 정부가 부실 기업을 다 구제할 수 없어 중국의 금융위기가 올 수도 있다. 외국의 투자자들은 또 중국이 발행하는 위안화 채권이나 주식을 매입하려 하지 않고 있다. 무역전쟁 격화로 위안화 평가 절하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서다. 이런 금융 부분을 보더라도 미중 대립의 역관계에서 근본적인 힘 차이가 너무 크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중국이 힘이 센 것 같아도 미국과의 대립 국면에서 사실은 쓸 수 있는 카드 무기가 별로 없습니다. 아, 멕시코는 그 차이가 너무나 컸기 때문에 얼마 전에 깨갱했고요. 중국이 이 문제, 미국과의 대립에서 이 문제를 그렇게 자기가 주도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카드를 그렇게 많이 갖고 있지 않다. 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사의 마지막 정보였습니다.